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명을 주셨고 또한 반드시 사명을 주십니다. 어떤 사명을 받으셨습니까? 깊은 바다 한가운데서 최후를 맞이하였을 276명의 생명이 사명을 받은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살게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도 바울처럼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. 모두가 다 먹을 생각도 않고 죽기만 기다리는 상황에 바울은 달랐습니다. 사명이 있기 때문에 달랐습니다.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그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 처해 있던 주신 사명이 다하기까지 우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. 내가 폭풍의 한가운데 있을 때에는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과 사랑으로 헤쳐나가는 그 승리하는 모습을 통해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. 인생의 항해 중에 시련의 광풍을 만난 이들에게는 주 예수 사랑의 힘으로 아낌없는 위로와 격려를 통하여 그들이 복음 안에 다시 일어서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주변에는 누군가는 인생의 유라굴로를 만나 그것이 끝이라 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. 절망의 끝에 선 이들에게 그 시간이 참된 소망이신 주 예수님을 붙잡을 기회임을 알리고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것이 끝이 아님을, 그 위기의 시간들이 영원의 시간을 향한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들에게 예수의 생명을 전하시기 바랍니다.